뭐? 알뜰폰 사은품이 공기청정기인데 4개월째 주고 있다고? 그게 무슨 닭소리야?
공기청정기 요거 받는 이벤트고요. 이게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요. 제가 일부러 그래서 크기를 알아보시라고 옆에 파일을 뒀는데 이게 11제곱미터를 커버하는 거라 방에서 한 3평 정도, 4평 정도 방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기청정기입니다. 헬로 모바일이고요. 요금제에 따라서 신세계 상품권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금제는 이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11,200원짜리 10,000원 이상이니까 요거 하시면 되고요. 혹시 뭐 5G 쓸 수 있는 폰이 있으시다면 뭐 요거 하셔도 되겠습니다. 3회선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2회선 하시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공청기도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신세계 상품권은 20,000원짜리입니다. 이게 31일 이내 접수니까 월요일까지 하셔야 되고요. 뭐 월요일 자정 1분 전까지 하신 다음에 개통만 3일 이내에 개통하시면 되는데 전화번호를 제가 설명에 적어 놓을게요. 접수를 하신 다음에 아예 전화를 하셔서 빨리 개통해 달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방금 설명드린 이벤트가 어디에 있냐 하면요, 이게 제휴 이벤트란이 없어졌어요. 어디냐면 이 이벤트를 들어가시면 맨 밑에 가서 더보기를 하시면 거기에도 맨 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찾기가 좀 어렵죠. 제가 이 링크 주소를 설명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로 시작한 일이 있어서 잠을 줄일 정도로 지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영상을 안 올릴까 하다가 구독을 두 분이 취소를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뜨끔해서 아, 이거 이번 달 그냥 지나가면 더 많은 분이 취소하실까봐 걱정이 돼서 제가 지금 라이브 하는 식으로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고요. 다음 달 뭐 한 중순쯤 되면 제가 일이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그때 더 많이 올릴 수 있을 거고요. 제가 그동안 생각해온 더 꼭 필요한 영상들 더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좀 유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